네, 대전 특별 예선은 잘 다녀오셨나요? 저도 아침 일찍 가서 접수하고 이제 열심히 했는데 별로 그렇게 좋은 성적은 못 거뒀었어요. 이게 승승승 패패 이렇게 3연승까지는 좋았었었는데 4라운드 때 한 번 미끄러지니까 그대로 쫙 미끄러져가지고 결국 스위스 라운드 찍혔습니다. 한 번이라도 좀 본선을 좀 뚫어봐야 될 텐데 좀 많이 어렵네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뭐 스위스 라운드 떨어져가지고 에이 스위스 라운드 또 떨어졌어 하면서 그냥 하염없이 찡찡거리 나온 게 아니라 열심히 프리 배틀 해가지고 promo pack도 모아오고, 그리고 이제 아직 판매되겠다는 정보도 없는 새로운 상품을 구매해 왔습니다. 바로 배틀 강화 박스 울트라 선입니다. 이제 일본에서는 만약에 좀 정보가 빠르신 분들은 판매되는 정보를 확인하셨었을 거예요. 이제 일본이랑 조금 많이 다른 게, 조금 많이 다르다는 건 <laughs> 말도 안 되죠. 좀 많이 다를 수 있는데, 이제 여기 보면은 카드 리스트를 잘 읽어보시면은 아무래도 다 SM 블록으로 넘어오면서 약간 재록된 형태들이 많은데, 여기서 일본판이랑 좀 다른 점이 많이 나타나죠. 일본판 같은 경우에는 울트라 포스가 3팩 들어가 있고, 울트라썬, 만약에 울트라썬 박스였다면 울트라썬 10팩 들어가 있고, 다른 일러스트의 플라타는 박사, 배틀서처, 활력제, 대단한 낚싯대 이런 카드가 들어가서, 아니 그러면은 일본판보다 별로 안 좋은 거 아니에요? 라고 말할 수 있는데, 저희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X, Y 환경이 언제 잘릴지 모르는 것 같아요. 이제 그걸 대비해서 난천이라든지 구즈마라든지 아니면 뭐 레스큐 탱크 필드 블로워 이런 형태로 이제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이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이 안에 있는 상품을 리뷰해보고자 샀습니다. 일본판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용주님이 말한 대로 울트라포스 3팩, 울트라썬 10팩 들어있으면은 그게 더 좋은 거 아니에요? 여기에는 울트라문, 울트라썬 3팩씩밖에 안 들어있다 들었었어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이제 일본판은 약 3,780엔이에요. 이제 하나로 따지면은 대략 38,173원 되는 건데, 이제 그런 30,173원에서 뭐 울트라포스 3팩 빼면 35,000원, 울트라썬 값 뭐 4팩 빼면은 33,000원 하고 뭐 여러 가지 카드 빼면은 대략 한 20,000원대가 나오는데, 여기 있는 배틀 강화 박스 울트라썬은 12,000원으로 꽤나 저렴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 안에 있는 내용물 좀 확인해 볼까요?
안에 있는 먼저 내용물을 확인하면은 이제 겉표지를 벗겨내면은 네크로즈마 황혼의 갈기 GX와 네크로즈마 새벽의 날개 GX가 있습니다. 안에는 포켓몬 카드 게임, 옆면에는 몬스터볼 형태가 있고 뒷면에는 이제 아고용과 디아루가, 펄기아가 있네요. 바닥에는 영어만 써져 있, 영어는 한글이 써져 있네요. <laughs> 이제 포켓몬은 닌텐도의 상표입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네, 그럼 안에 있는 내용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있는 이제 슬롯을 나누기 위해서 약간 좀 요거는 아무런 색이 없는 민물이네요. 나중에 뭐 사인 받기는 좋겠네요. <laughs> 하고 이제 내용물로는 울트라썬 6팩, 그 다음에 이제 카드에 수록되어 있다고 했던 카드들인데 이거는 따로 뭐 개봉은 안 할게요. 이제 약간 코드가 SM2L 이렇게 적혀 있는 걸로 봐서는 아마도 이제 뭐 확인을 해봐야겠네요. 레스큐 SM2, 이게 뭔가 따로 이제 promo number가 새겨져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이렇게 SM2L 1 플러스 뭐 5M 이런 형식으로 이제 처음에 등장했던 수록된 카드들의 넘버가 적혀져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안에 있던 울트라썬 6팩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울트라썬만 있는 게 아니라 제가 잘못 말했네요. 울트라 포스도 여기 3팩 있어요. 울트라 포스 3팩, 울트라썬 3팩. 보자. 또 가위가 안 보이네요. 이게 편리하게 테이핑 된 줄 알았었는데 이렇게 비닐이 빠지면 잘 빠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울트라썬 3팩 개봉해보고 울트라포스 3팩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울트라썬 3팩에서는 아무것도 안 나오고 바로 울트라포스 3팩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격투에너지 루카리오 GX 나왔습니다. 마지막 팩이네요 벌써. 한바이트, 파이숭이, 베베놈, 핸섬, 도깨굴, 히드런, 기본 물에너지, 초염몽 나왔습니다. 근데 이렇게 아직 판매가 밝혀지지 않은 배틀 강화박스 울트라썬을 개봉해 봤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디자인도 마음에 들어서 좀 자주 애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개봉 영상은 이제 대전 특별대회에서 열심히 모아온 프로모팩 개봉 영상입니다. 이제 3탄이라고 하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도 재밌는 영상을 찾아뵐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